푸아로가 잠시 생각에 잠겨 멍하니 앉아있다가 말했다. 지금까지 알아낸 걸로 봐서는 맥킨 씨와 몇 마디 더 나누어 보는 게 좋을 것 같군요. 곧 젊은 미국인이 나타났다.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? 그리 나쁘지는 않습니다. 우리가 이야기를 나눈 후 몇 가지를 더 알아냈습니다. 이를테면 라쳇 씨의 정체 같은 것 말입니다. 헥터 맥킨이 흥미를 느낀 듯 앞으로 몸을 숙였다. 그래요? 라쳇이란 이름은 당신 생각대로 가명이었습니다. 사실 이름난 어린이 유괴범 카세티란 남자였습니다. 그 유명한 데이지 암스트롱 사건도 그의 짓이지요. 맥킨이 얼굴에는 깜짝 놀란 표정이 떠올랐다가 곧 어두워졌다. 못된 놈 같으니. 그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까? 맥킨 씨? 그렇습니다. 알았더라면 그의 비서 노릇을 하느니 제 오른손을 잘라냈을 겁니다. 젊은 미국인이 단호하게 대답했다. 그 문제에 대해 상당히 나쁜 감정을 가졌나 보군요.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답니다. 그 사건을 다룬 지방검사가 바로 내 부친이어서 암스트롱 부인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정말 사랑스러운 여자였습니다. 그렇게나 여린 사람이었는데 상심을 하더군요. 맥킨이 얼굴이 더욱 어두워졌다. 라쳇 같은 인간은 저지른 죄만큼 벌 받아야 합니다. 그렇게 종말을 맞다니 기쁘군요. 그런 자가 살아있다는 건 옳지 못합니다. 당신 자신이 기꺼이 그런 정의로운 일을 할 만큼요? 그럼요. 당연히. 맥킨이 말을 끊더니 얼굴을 붉혔다. 이런, 스스로 올가매는 꼴이 되어버렸군요. 고용주의 죽음을 슬퍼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더욱 당신을 의심했을 겁니다. 맥킨 씨. 설사 전기의자를 면한다고 해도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군요. 맥킨이 단호하게 말했다. 그런 다음 곧 덧붙였다. 주제넘게 캐묻는 게 아니라면 어떻게 카세티 정체를 밝혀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? 방에서 편지 조각을 발견했습니다. 하지만 확실히 그 노인네가 부주의했던 모양이로군요. 보기 나름이겠죠. 푸아로가 말했다. 젊은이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푸아로를 빤히 쳐다보았다. 제가 할 일은 기차에 탄 모든 사람들의 행동을 확인하는 것입니다. 불쾌하게 여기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해하시겠죠? 정해진 절차일 뿐이니까요. 물론 이해합니다. 계속하세요. 가능한 한 저 자신이 결백하다는 걸 밝히고 싶습니다. 푸아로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. 방 번호를 물어볼 필요는 없겠군요.
당신과 하룻밤을 지냈으니 말입니다. 이등실 육 호와 칠 호였지요? 제가 나온 후에는 혼자서 방을 사용하셨고요. 맞습니다. 자, 맥킨 씨, 어젯밤 식당차를 나간 후 무얼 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객실로 돌아가서 책을 조금 읽었고 베오그라드에서는 플랫폼에 내려갔다가 너무 추워서 다시 올라왔습니다. 옆방의 젊은 영국인 아가씨와 잠시 이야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는 저 영국인 아르버스넛 대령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그때 당신이 스쳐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. 그런 다음 이미 말씀드렸던 대로 라쳇 방에 가서 편지를 몇 장 받아 썼습니다. 그에게 인사를 하고 나오는데 아르버스넛 대령이 여전히 통로에 서 있었습니다. 그의 방은 이미 잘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전 제 방에 가자고 제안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마실 것을 두 잔 주문해서 마셨습니다. 우리는 세계 정세라든가 인도 정부와 우리나라의 경제 문제, 월스트리트의 위기 상황에 대해 토론했습니다. 전 완고한 영국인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그 사람은 마음에 듭니다. 그 사람이 당신 방을 떠난 게 언제였습니까? 꽤 늦은 시간이었죠. 아마 두 시 정도였을 겁니다. 기차가 정차한 걸 알아차렸습니까? 예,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밖을 내다보니 꽤 많은 눈이 쌓여 있더군요. 하지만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. 아르버스넛 대령과 헤어진 다음엔 어떻게 했습니까? 그 사람은 자기 객실로 돌아갔고 전 차장을 불러 잠자리 준비를 부탁했습니다. 차장이 침대를 정리하는 동안 당신은 어디 있었습니까? 문 밖에서 담배를 피웠습니다. 그 다음에는요? 그 다음에는 아침까지 잤습니다. 저녁 시간 동안 기차에서 내린 적은 없었습니까? 아르버스넛 대령과 전 거기가 어디였더라? 빙코브리지에서 산책이나 할 겸 내려보았지만 너무 추웠습니다. 눈보라가 몰아쳤으니까요. 그래서 우리는 곧 돌아왔습니다. 어떤 문으로 기차에서 내렸습니까? 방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문이었습니다. 식당차 옆의 문 말입니까? 맞습니다. 문이 잠겨 있었습니까? 맥킨이 잠시 생각했다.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최소한 막대기 같은 것이 손잡이를 가로질러 놓여 있었습니다. 그걸 말씀하시는 겁니까? 맞습니다. 기차로 돌아왔을 때 막대기를 다시 걸어 놓았습니까? 아니요. 그랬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나중에 탔는데 그런 일을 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렇게 대답한 맥킨은 갑자기 덧붙였다. 그게 중요합니까? 그럴 수도 있겠지요. 자, 당신과 아르버스넛 대령이 이야기를 나누며 앉아 있는 동안 당신 방의 문은 열려 있었습니까? 헥터 맥퀸이 고개를 끄덕였다.